뭐 있나 볼까요? 음, 여기 보시면 조개 껍데기 많 있죠? 예, 여기에 조개가 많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요거는 아, 요것도 뭐 맛조개 죽은 거 개불을 잡은 자국인 것 같아요. 뭐 좀 잡았나 가서 볼까요? 예. 보이시죠? 예, 여기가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. 어우, 아, 개불 잡았네.
오, 더 한 킬로 일 퍼센트 갔어.
아,
못 잡다, 이런 걸 못 잡았다, 이거.
개불을 파시는 거예요?
네?
개불?
네.
<laughs> 아, 많이 잡으셨어요?
오, 있네. 잡았네, 그래도 저기 하나.
오, 한번 보여드릴.
오, 오, 두 마리 잡았네.
두 마리만 잡았어.
오, 오, 보시.
Oh my God. 어쩐지 이상하다 했지.
개불.
어, 결국 되게 뚱뚱하다.
진짜 많이 잡으셨네.
그냥 이거.
이제 시작일 거 아니에요?
이제 왔어요.
그죠? 여기 자주 오세요?
여기요?
네.
여기 사는데요?
여기 사세요?
응?
여기 사신다고요?
응. 원산도 살아요.
어. 그래서 이렇게 삽질을 잘 하시는구나.
아니요.
고등어는 게 없네.
씨알 좋았어. 야, 근데, 야, 기남아. 야, 살이 많이 쪘다. 살이 많이 쪘어.
아, 지금이 지금이 최고 살찔 때야.
어, 그랬구나.
어, 지금 산란 막 할 때잖아.
야, 여기 올라온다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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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다.
아, 사람들 오는 거 봐.
요거다.
오, 가요, 오네, 오네, 오네. 보인다, 보인다. 두 개나 두 개. 구멍 두 개. 아이고. 하다 보니까 세 개가 나오네, 구멍이.
놓쳐버리면요.
저, 예, 예, 예.
내가
아, 아니야, 아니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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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니, 나는 안 먹어요.
아니, 아니, 아니,
아, 나는 안 먹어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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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, 저도 사는 사람인데, 나 그거 못 먹었어. 아.
잘라서 파. 왜 얼마나 맛있는데.
아씨.
뭘 도망가 버려. 금세 도망가 버렸네. 실패. 맛있어?
잡수면 맛있어요.
아니야, 나는.
냄새도 안 나요. 에이, 남자가 안 사. 남자가 안 사.
나 배 먹고, 나 이런 거 꿈틀꿈틀 다니는 거는. <laughs>
영진 아빠 여기 다 파면 다 나온다, 이거.
어.
이 구름 다 파면 다 나와.
왜 안 먹어?
형, 어, 나는 이거 안 먹어.
왜?
형, 형 한번 파봐. 어?
에?
형, 형 한번 파봐. 와, 저거 봐. 와. 으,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
다 되는데.
와. 다시 한번.
어, 어, 찍, 찍겠다, 찍겠다.
그냥 이렇게, 여기는 바닥이 죄다 이거 개불 구멍입니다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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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꼭 파, 여기 오면 다 나와. 다들 신청.
그냥 아무 데도 쓰시면 돼요.
그렇게 파선 안 된다 했죠.
어, 그거 요령이 쓰시네.
이거 봐라요.
지금 영재 아빠 침 만들고 그거 뭐야? 응?
아, 구멍이 안 보여. 씨.
하고 빨리 이거 파, 여기서.
물 또 물 들어왔다, 물 들어왔어.
그렇게 파다가 또 구멍 또 없어진다.
응.
여기야.
예, 그쪽.
그렇게 하면 십만 든다 그랬잖아, 내가.
물 들어왔어, 물 들어왔어. 물 들어왔어.
아이씨. 여기 또 있다, 이쪽에. 아이고, 정말로. 그, 그 헛것 팠어, 이제. 아니, 이렇게 한 번 해도 이렇게 커갖고 구멍을 찾아야지. 없어, 이쪽에.
선수시네, 선수.
여기 있다.
선수시죠, 우리.
응, 거기 있다. 응.
우리 이모가.
응.
빨리 파. 이, 이렇게 해서 파. 그렇게 파면 미어져 본 게.
어, 가다, 가다.
이런 식으로.
야, 되게 빠르네.
지금 파고 넘어가는 거야?
저봐, 그렇게 파면 미어진다고 내가 얘기했지. 여기 이쪽이다, 이쪽에, 이쪽에. 응.
왜 이래.
이게 계속 나와. 새로운 구멍이.
개불 구멍이 많으니까요.
이쪽 저쪽 파면 다 나와요.
야, 다 나와.
미었어, 벌써 또.
자. <laughs> 우리 사장님은 <laughs>
없어졌지. 더 심만 빼는 거야, 이제. 에이.
어, 여기 있다.
물 또 나온다.
에이.
이렇게 물 나오면 나와?
어. 그, 그냥 계속 나오는 거야, 저거.
보이는 게 어떻게
와. 나 새로운 구멍이 그냥 계속 나오는 거야.
아이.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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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삽질이 거꾸로 들어가는 거다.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지.
아, 남이로, 남이로.
나비로. 아, 선수예, 선수.
이야. 오줌 싼다.
구멍 미어버리면 못 잡아.
응.
이게 이렇게 이렇게 보고 파야 돼.
그거를 잘 찾아내. 근데 영준이 아빠는 막 이렇게 파도 구멍도 다 미어버리지.
이게 보고 파야 한다고.
아, 씨, 십만 갖고 하니까 안 되지. 하나 줘봐. 아, 소주 한 잔 줘.
아, 어.
아이.
자.
봐봐라, 이렇게 파니까 메워지지.
아, 아, 잡혔다는 거야, 지금 이거는.
이러면 비스듬하게 이렇게 이렇게 파, 이렇게.
예.
이거 잡혔어요, 이거는. 이거. 어.
그냥 딱딱 떨어지지.
예.
어, 이거는 저 도망가지도 못해요.
이렇게.
왜냐면 이게 피 막 피운 거는 그냥 잡혔다는 거야, 죽었다는 거지.
예.
어. 도망가지 못해.
어, 도망가지 못해. 다 도망가가지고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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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이렇게 빨라.
아.
대박이다. 이게 깊어가지고 이렇게 파요.
음.
자,
음.
알았어,
못하고 있어. 아유,
괜히 또 수수수.
열받아서 쓰지 앉아.
<laughs>
안 나왔어?
한 달씩 끓여요?
오, 저기 잡았다. 그냥 구멍 찾을 거 없이 그냥 삽질만 하면 나오네.
구멍을 보고 삽질하는 거야.
예, 그러니까.
이제 일로는 파봤자 없잖아.
예, 저쪽에 있네.
근데 여기서 이제 한 마리나 잡을까 말까 한 이런 상황에서 이제 파다 마는 거예요.
음.
음, 싱싱해. 음, 달아.
그냥 못 잡고 있어요?
음, 너무 싱싱해. 와, 술맛이 절로 난다.
예. 아, 잡았다, 잡았다.
동기당기.
<laughs> 오, 크다, 크다. 와, 징그러, 징그러. 씨. 오미. 와.
빨리 영신 아빠 오십 마리 잡는다면
야.
왜 이렇게 커?
열 마리도 안 잡았다? 열 마리 되면 지금 세 마리 못 잡았지?
아. <laughs> 아저씨 입, 입으로만 잡으시는 것 같아요.
아니야.
<laughs> 한번 보여주세요.
나는 이게, 아, 내가 또 딱 한번 딱 아다리 되면 또 열받아서 좀 쉬어.
<laughs> 아, 예. 아, 그죠.
좀 쉬어. 어.
아.
맛있다.
맛있어?
맛있어. 이게 달콤하니 맛있어.
어.
맛있네.
아빠 여기, 여기 다 크면 나한테 나오고.
탁이잖아, 이거. 이야. 음, 살짝 올라왔네.
야.
살짝 올라왔는 거 보시네.
이거 딱 보면 아냐?
그거 보면 알지.
뭐야?
고동이 싹 들어왔으면 이렇게 싹 올라와 있어.
어?
고동 같은 것도 싹 들어와서 올라와 있는 게 있어.
이거 뭐야 이거?
어. 이게 그거야. 개불알 구멍. 그러니까 지청이가 파니까 다른 구멍이 계속 나오는 거야.
여기도 구멍 없어졌어. 그리 탔어. 여기나 파. 아이고 힘들어.
응.
있어? 그 헛수고 게 없잖아.
여기다. 응.
여기 파라니까 엄한데만 구멍이네.
깊이 박겠다 이거. 구멍이 또 생기네.
이쪽으로 가자. 이쪽.
응.
한번 파봐. 그거 성공하겠어. 그 가만 가만 그거를 구멍을 찾아야 돼. 없지?
있어.
다른 쪽으로 돌아가시니까 다른 쪽으로 파야 돼.
어, 저도 간다 간다 간다. 아, 예. 아, 예, 성공하셨네.
성공.
약주 한잔 하시면서 이제 실패하셨네.
아까부터 나 봤어.
<laughs> 역시 이 우리는 술이 술의 힘이 필요합니다. <laughs> 알코올의 힘.
중간에 이런 거.
이거 어, 잡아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금방 잡으시네. 요령이 많으셔. 이 삽질도 이게 해버릇 해야지.
응.
이 다 요령입니다, 요령.
가지고 간 거.
아우 되게 달다.
어, 그건요.
알아요.
더 다네. 저번보다.
어, 갑자기 스태미너가 좀 살아나는 것 같아.
<laughs>
이런 것도 파면 약이 들었는데. 어? 이런 것도 파면 약이 들었다고. 잘 파면 야채 들고 안 그러면 깊어.
음.
음.
낚시 가네.
여기 있다.
아이고.
저기 있다. 봤다. 저기 있다.
아, 잡았어, 잡았다, 잡았다. 아.
야채 들었지.
기가 막히네.
사장님 그게 딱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요?
가자.
<laughs> 셔틀. 저기 한번 갈까요? 많이 잡으세요.
네.
네.
감사합니다.
재밌죠?
네.
여긴 뭐야? 여긴 뭐야? 맛조개야?
아니 이제 뭐, 뭐 잡나 봐야지.
나 개불 먹었어.
맛있어?
한 팔 년 만에.
아, 진짜? 그거 어떻게 먹어? 아우, 징그러.
야, 개불 맛있어. 고소해. 미안해, 먹었어.
아니야. 저쪽이 맛조개인데.
맛 캐는 거야, 여기?
네, 맞아. 조개 아까 그거 있잖아.
저긴 개불이고.
음. 아, 여기는 조개, 조개 캐는가 보네. 어우, 뭐 캐는 거예요?
몰라요. 엄마가 이따가 갔어요.
몰라요? 조개 캐는 거구나. 아, 오, 이거 많이 캐시.
왜요?
빨리 캐셔야죠.
저 한 마리밖에 못.
그러니까 두 마리, 세 마리 이렇게 해서 이게 쌓이죠.
아, 왜요? 나도 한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. 여기가 와서 아니야.
뭐, 뭐, 뭐 땅만 파.
몰라요.
저기, 저 저쪽 어머니가 선수신 것 같다.
저기에 백합.
역시. 아, 안녕하세요. 네. 어머님이 선수시구나. 딱 보면 알죠, 이게. 호미질 하시는 거 보면. 요즘 맛조개가 요즘 안 들어서는가 보죠?
네, 옛날에 맛조개 많이.
그러니까 옛날에는 저기 엄청나게 나왔었는데.
네. 우리 여기 한 바퀴 시작했는데 없어졌어요.
예.
하도 뭐 사람이 그렇게 많이.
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지는 않고 기후 때문에 그런 건지. 그렇게 옛날에도 그렇게 맛조개가 많이 없었는데 그때 사, 오, 육 년 전인가 그렇게 많이 떠가.
네.
그렇죠. 호미의 정석, 호미질의 정석. 이게 저기 강원도 가잖아. 강원도 가서 수영하다가 서, 손, 손으로 이렇게 올리는 게 이조개야.
어. 그래.
응.
이거 못이 아니냐?
못이 못이라고 안 하지. 우리는 우리는 이게 갱조개라고 그러던가? 예? 비단조개? 우리 이게 저도 갱조개라고 해가지고.
여기 입으로 캐시는 분들, 입으로만 캐시는 분들.
어디?
여기 <laughs> 애기들. 오! 잡았어요?
오,
우와, 뭐 여기, 여기. 우와, 큰 거 잡았네.
오, 잡았어.
지연, 지연아.
어, 야, 너, 야, 할머니가 많이 잡은 것 같아.
<laughs> 많이 잡았어.
그, 그, 네가 가지고 가면 어떡해. <laughs> 어?
잡아. 살살 파야지, 살살.
잡은 거 맞아요?
개불 못 잡았어? 뭐 할라?
걔를 못 잡았어요.
어, 맛조개 하나.
맛조개인데
아, 저게,
아, 요, 요만하.
요만해 요만해.
아.
아, 야, 너 이거 뭔 줄 알아?
예, 구멍이 몇 개 있긴 한데 아, 맛이다, 맛.
어.
네.
소금 있었으면 한번 해볼 텐데.
그러니까.
진짜.
소금을 하나 가져고 그랬어.
한번 알려줬더니 엄청 잘 잡네요.
어, 뭐 잡았어?
응.
할머니,
개불.
어, 잡았어?
여기서 파고 있을 거예요, 대충?
어?
계속 파고 있을 거냐고요?
어, 어, 계속 하고 있을 거야.
유만치서에 거기 판대에서 말고 유만치서에.
지연아, 지연아, 야, 이것도 담아.
응. 응. 너 그, 그 저기 누가 잡아서 걔 준 거 아니야?
네?
네가 잡았어? 잡았어?
아까 제가 혼자 잡았거든요.
응, 잡았단다.
자,
거기 하지 말고요. 이런 데 하세요. 이런 데.
들어요.
야, 야, 지연아.
네. 응, 한.
아, 또, 어, 저, 저, 저.
이거.
그럼 누구예요?
어?
누구예요?
뭐가? 나? 나 그냥 삼촌이야.
지연이 엄마 어디 갔어?
가자요.
지금 저기가 더
잡을 거야?
그래 끝났어? 아니, 난 개불, 와, 저기 개불 엄청 나오네.
응.
개불 바다인데?
그지, 여기 다 개불밭이지.
여기, 여기 맛도 엄청 나올 것 같은데? 맛이 틀려서?
맛도? 맛조개?
응. 맛 아닌데? 맛 아니야?
맛조개 찾아. 아니야.
뭐야, 이거? 맛, 야, 맛구멍 어딨어?
맛공 뭐 이런 이런 거 보면 돼.
아, 그게 맛구멍이야?
응.
확실해?
확실해.
네가 어떻게 알아? 잡지도 않은 놈이.
참. 그 저렇게 물이, 응?
응.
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물이 쏘면은 모래가 어떻게 되겠어?
응.
모래가 밀려나겠지, 다른 데로. 그럼 거기는 움푹 파이는 거야. 쏙 들어가잖아. 그러니까 물 따라서 그게 모래도 쏙 들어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 저런 식으로 돼 있어, 구멍이.
확실한 거지?
아, 그럼.
여긴 없네, 그럼.
이런, 이런 조그마한 구멍들은 뭐나?
그게 이제 개불이야, 개불. 다 구멍 있는 거 개불이야 보면 돼.
아, 구멍, 개, 개불 구멍이야?
응.
이런 거 전부?
응.
여기서 파기 시작하면 되는 거네.
어?
이 새끼들 그
그거 그냥, 그냥 파면 돼, 개불은.
구멍으로 엄청 돌아다니네.
이거 다, 이거 다 개불, 그거 다 개불이야. 다 개불.
산만 있으면 되는 거네.
어. 산만 있어가지고, 어, 포크레인만 가져오면 대박이지.
포크레인하고. 야, 포크레인 한번 갖고 와서 쫙, 쫙 떠갖고 탁 던지면은.
그리고 저 포, 그, 그 포크레인은 못 쓰는 거지.
예.
염분 때문에.
씨, 염분 난 거야 또?
어, <laughs> 염분 났지. 아, 저기. 차 가지고 들어왔네.
왜?
올라 들어왔지, 차를 가지고. 승용차, 승용차도, 그러니까 승용차 가지고 들어왔네, 이거.
야, 이 차 빠져. 조심해. 저분, 저쪽 아니야? 우리 저쪽에서, 맛, 저쪽에서 잡지 않았냐?
어, 맞지?
저기가 맛집이잖아.
<laughs> 맛집이지. 같은지.
왜?
아, 썩지는, 썩지는 않았고.
맛집이잖아.
어, 맞아. 맞지.
어. 원산도 맛집 치면 저게 나오는가? 이쪽이?
<laughs> 쳐봐.
어? 그렇지. 어, 원산도 맛집. 내 말이 맞지.
맞지.
이거 다 개불구멍이네. 싹 다 가려놔야지.
응, 다 개불이야, 다.
다음에 와서 싹 다 가려놔야.
이거 그냥 개, 개불 뭐 구멍 찰 거 없이 그냥 삽질만 뜨면 돼. 바삭 되잖아. 그냥 그냥은 그냥 파면 됩니다.
이렇게 많다는 거야, 여기가?
어?
이렇게 많아?
많지. 많아요.
지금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저기도 개불 잡는 사람들이지. 와, 여기는, 여기 와, 여기도 더 벌벌거려다.
바글바글해, 지금?
음. 고등어가 하나도 없네.
고동은 어딨어?
그, 그 밑,
고동도 구멍이 있어?
그, 고, 내가 얘기했잖아. 고동이 딱 있어. 응? 내려가.
응.
그럼 어떻게 돼서 파이겠지? 응?
응.
파일 거 아니야. 그거 또 밀어. 밀고 들어가. 비슷하게 이렇게 되면 직각으로 못 들어가잖아.
응.
옆으로 들어가잖아. 이렇게 쓱 이렇게.
응.
그러면 이렇게 되겠지. 그게 고동
어딨어?
들어가 있는 자리.
이런 거?
아니야. 응. 그런 식으로 돼 있어. 이렇게 그렇게 보면 돼. 근데 그게 커. 그리고 저거 할 때는 예를 들어 이렇게 됐단 말이야. 이렇게 해서 있지. 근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. 살짝 이렇게. 그게 고동지.
얘는 또 눈이 이게 감각이 있다고. 어떨 때는 그냥 쑥 들어가서 그것만 이렇게 싹 이렇게 하게 하얗게 보여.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다가 딱 캐는 거야. 그거, 그것만 보고. 어렸을 때는 그런 것도 막 많이 캐고 그랬는데. 와, 이거 장난 아니냐?
예. 다 개불이야, 지금?
어. 그러니까 맛조개는 중간쯤, 조개도 중간쯤, 개불은 밑에. 어, 피.
피. 물에 들어오는 거야? 빠지는 거야?
아직 빠지는 거지.
사람 왜 이렇게 많이 모여들었어? 어떻게 알고?
다 소문나서 알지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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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봐봐. 안 보이지, 형은?
요거, 요거.
그래. 어, 보이시죠? 어, 요게. 자, 요거 캐면 뭐 나옵니다. 형 캐봐.
어딨어? 없잖아. 손으로?
어?
손으로 얼마큼 파?
얼마 파기는 이렇게 그냥 꾹 하면 돼.
확실해?
응.
어, 야, 씨, 이거 개불이야!
개불, 개불이네.
개불이 왜 여기 있어, 근데?
들어가다 마는 거지. 이제 더 움직이다가.
어, 느낌 별로 안 좋은데?
고동인 줄 알았는데 개불이네.
여기, 여기 내 거 달아주면 좋겠다, 여기.
아, 찍어봐. <laughs> 보셨죠?
야, 뭐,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쉽게 잡아, 나는? 삽도 없었는데, 뭐?
어, 이런 게 많이 없지.
느낌이 안 좋아.
우리는.
이때는 왜 맨 위에 와 있었지? 공기가 희박했나?
아니, 이제 물이 있을 때, 있을 때.
야, 니가 이거 고동이라며.
아, 그게 고동이 그런 식으로 돼 있다고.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, 그게.
어, 나 깜짝 놀랐어, 나 지금.
음. 뭐가 들어가 있는데 그게 뭐가 들어갔는지도 모르는데 고-, 되게 살아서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자국이야, 그게.
물통.
그런 게. 그래서 우리는 그게 고동이라고 생각하고 파는 거지.
이거 쪼만해지겠지? 지금 풀 발기 상태인데?
<laughs> 발기 상태야?
예.
얘 발개에서 뭐 하려고 그래?
어?
후원한 대낮에? 야, 여기 사람들이 많이 팠구나. 아, 아, 내장, 내장 쏘고 도망간 거.
난도질을 해놨네, 상자를. 끄적거리는데.
잡은 거 봐.
응?
잡은 거 봐. 아,
어, 개불밭이네. 막 나오는구나, 개불이.
와, 잘라줘. 어. 이쪽이, 이쪽이 약해 박했나 보구나.
어?
이쪽이
어.
깊지가 않아. 저쪽은 막 깊게 파야 되잖아. 어.
여기 뭐 거의 전문가들인데.
원산도 분이세요?
예?
원산도 분이세요?
아니요. 어.
놀러 오시는 게 잡하세요?
어, 서울에서 왔어요.
아, 아, 아드님인가 보구나. 어, 그죠, 그죠. 어마어마하게 잡았습니다. 형, 두 개 된 거야?
어?
금방 두 개 됐어? <laughs> 나 두 개인 줄 알았어.
야, 이게, 이게, 이게 좀 있으면 막 파고 들어가냐?
그럼 파고 들어가지.
너, 여기 있어. 이게 숨 쉰다. 내가 놓은 걸 지금 눈치챘어, 이 새끼. 막 파고 들어가냐?
그렇게 파고 들어가지 않지.
어.
그거 들어가라고 하잖아.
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.
저기, 거기서 그런 거 아니야?
여기? 여기가 그거 아니야?
몰라. 그 누구 주워?
싫어.
뭐하게? 먹게? 가자, 형, 그러면.
어디래?
저 가서 또 잡아야지. 한 마리 하고 되겠어?
뭐 있어, 얘?
두 마리인데? 두 마리야. <laughs> 두 마리.
뭐야?
그만 끄자.